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쌤과 함께하는 사 학년 사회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단원 우리가 알아보는 지역의 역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교과서는 육십일 쪽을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육십일 쪽을 보면요, 경호가 모둠 친구들과 함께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답사하기로 했습니다. 어, 경호와 친구들의 대화를 보면요, 왜 문화유산을 답사하고 싶어 하나요? 네, 좋습니다. 이 경호와 친구들이 문화유산을 답사하고 싶어 하는 까닭은요, 아마도 실제로 어떤 모습인지 확인하고 싶은 호기심과 또 판소리라, 판소리 같은 무형문화재를 직접 들어보고 싶은 그런, 어, 생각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문화유산을 답사하려면 먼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답사를 하기 위해서는요, 어, 먼저 계획을 세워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답사 계획을 세워보려고 합니다. 어, 답사는 현장에 가서 직접 보고 조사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어, 시간과, 어, 노력을 들여서 하는 것, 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획을 세울 때 아주 구체적이고 꼼꼼하게 친구들과 상의를 해서, 어, 세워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교과서 육십이 쪽 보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어, 각자 조사한 것들이 있을 거예요. 선생님은 교과서에 나온 전라북도의 자료를 조사를 했었고 여러분들께, 어, 문화재청의 누리집에, 어, 자료를 보여줬었는데요. 음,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익산 미륵사지 석탑, 그리고 김제 금산사 미륵전, 고창 읍성 같은 곳을 직접 답사하고 싶은 문화유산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또 임실 필봉농악, 판소리 공연을 직접 관람하고 싶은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경호와 친구들은 어떤 문화유산을 선정을 했나요? 네, 좋습니다. 어, 경호네 모둠은요, 고창의 선운사 대웅전을 답사하기로 결정을 했군요. 어, 보통 답사 계획서는 답사 목적, 답사 장소, 날짜, 답사할 사람, 그리고 내용, 방법, 역할, 준비물, 주의점 등을, 어, 지금 교과서 육십이 쪽처럼, 어, 구체적으로 세워야 하는데, 어, 먼저 답사 장소는 고창 선운사 대웅전, 이렇게 결정이 됐군요.
고창 선운사 대웅전을 답사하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그 다음에는 무엇을 정했나요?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경원의 모두이 정한 것은요, 바로 답사 날짜였습니다. 어, 직접 현장에 가서 방문하는 것이기 때문에 답사 날짜는 너무너무 중요한 사항인데요. 친구들이 다 같이 갈 수 있는 날짜를 정해야 할 거고요. 또 답사 날짜를 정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이 있겠습니까? 답사 날짜를 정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어, 미리 그 문화유산에 전, 어, 갖고 있는 박물관이라든가 어, 그런 곳에 전화를 해본다든가 어, 누리집을 방문을 해서요. 어, 실제 그 문화유산을 볼 수 있는 날짜와 시간을 알아봐야 합니다. 그래야 헛걸음을 하지 않겠죠. 어, 또 어떤 것들이 있냐면 문화유산을 직접 볼 수 없는 시간도 있어요. 그리고 무형, 음, 무형문화재 같은 경우는 관람 시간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꼭 미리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또한 어, 누리집이나 이런 곳에 어, 새로운 정보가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서 어, 분명히 볼 수 있는 시간이라고 했는데 가서는 못 볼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누리집에서 확인하고 전화까지 확인해 가지고 어, 헛걸음하지 않게 하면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준비물을 정해야 하는데요. 준비물은요, 답사 방법에 따라서 달라지겠어요. 네, 보통은 우리가 답사를 가면은 사진과 면담, 그리고 어, 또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맞춰서 어, 체험학습지, 필기도구, 휴대전화, 기록장 이런 준비물들을 어, 계획에 따라서 준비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답사를 통해서 알고 싶은 점, 즉 답사 내용을 미리 정해야 합니다. 거기 가서 많은 것을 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너무 넓게 범위를 잡고 가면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제대로 면, 어, 답사를 하지 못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우리가 답사를 가서 꼭 이것만은 알자라고 답사 내용을 정하고 가는 게 좋아요. 어, 여러분들 육십이 쪽의 답사 계획서에는 실제 모습을 알아보는 것, 그리고 어떤 재료를 사용해서 어떤 방법으로 절을 지었는지 알아보는 것, 그리고 사람들이 대웅전에 가서 하는 일, 이렇게 세 가지를 크게 알고 싶은 점으로 정해 부원, 아, 정해 보았네요.
이제 답사 내용까지 정했으면요. 그 다음에 이제 역할을 나누어야 합니다. 어, 역할은 이제 어, 면담을 실제 할 사람, 그리고 사진을 찍거나 그림을 그릴 사람, 그리고 기록하는 사람, 크게 이렇게 나눠볼 수 있겠는데요. 어, 면담을 하는, 궁금한 점을 질문하는 역할은 이 경호네 모둠에서는 경호가 하기로 했네요. 그 다음 사진을 찍는 역할은 지혜가 하기로 했고요. 벽화 그림은 우진이가 하기로 했고, 라윤이가 기록을 하기로 했군요. 이렇게 꼭 역할을 정해야 어, 합니다. 어, 어떤 친구가 음, 사진도 잘 찍고 질문도 잘할 수 있겠지만 너무 여러 가지 역할을 맡게 되면 어, 제대로 된 답사가 이루어지지 않겠죠. 어, 그렇다면요. 어, 지금 우리가 살펴본 거는 경호네 모둠이고, 선생님하고 함께 어, 처음부터 답사 계획을 한번 세워보도록 할게요. 음, 여러분들이 가고 싶어하는 곳이 각자 다를 테지만요. 선생님은 어, 우리가 이제 수업에서 하나를 어, 정해야 하니까 아까 우리가 유형문화재를 살펴봤기 때문에 선생님은 무형문화재 중에 하나를 정해볼까 해요. 그래서 음, 선생님은 뭘 정했냐면요. 임실 필봉농악을 정해봤습니다. 그렇다면 답사 목적은 무엇이 될까요? 네, 좋습니다. 답사 목적은요. 어, 우리 지역의 대표 문화유산인 임실 필봉 농악 알아보기. 네, 이렇게 적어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거는 예시일 뿐이고요. 여러분들 각자 지역에 맞는 답사 계획을 세워보면 되겠네요. 답사 장소는 우리 어, 필봉 농악을 어, 실제로 보려면 어딜 가야 하냐면 임실군의 필봉 문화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이곳에 가서 답사를 해 볼 겁니다. 답사 날짜는 음, 이천이십 년 어, 사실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원격 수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 답사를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빨리 답사를 하고 우리가 등교 개학을 하기를 바라면, 바라는 마음에서 최대한 빠르게 오월 음, 며칠로 해볼까요? 이십이 일로 해볼까요? 네, 이렇게 정해보겠습니다. 어, 답사할 사람은 음, 모둠이면은 보통 세 명에서 네 명 정도 될 테고요. 어, 선생님은 지금 혼자 세우고 있기 때문에, 어, 혼자 뭐 이렇게 세울 수 있겠는데, 어, 가상의 사람을 정해서 A, B, C, D 그리고 어, 우리가 답사를 갈 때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정말 가까운 곳에 도보로 갈 수 있다면은 뭐 여러분들끼리 갈 수도 있겠지만은 차를 이용한다든가 버스를 탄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꼭 보호자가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친구들의 부모님이나 뭐 삼촌 등 여러분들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분과 같이 가야 하겠죠. 자, 답사 내용은요. 어, 임실 필봉 농악은 어떻게 이루어질까? 또 임실 필봉 농악대원들은 각자 어떤 역할이 있을까? 줄여서 쓸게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요. 또 임실 필봉 농악은 어떻게 전해지고 있나요? 네, 이런 핵심, 음, 알고 싶어하는 것을 미리 정해서, 어, 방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 해볼게요. 자, 답사 내용은 우리가 적어 보았고, 이번엔 답사 방법. 어, 우리가 필봉 농악이기 때문에 그 공연을 관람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음, 어, 그 문화관에서 허락을 한다면 사진 그리고 동영상을 찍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될 테고, 어, 공연을 관람한 후에는 면담을 해볼 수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필봉농악을 배워보는 것도 아주 좋은 답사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역할을 한번 나눠볼게요. 먼저 우리가 A, B, C, D로 정했었죠. 어, 뭔 이렇게 있으니까요. 사진을 찍는 친구가 있어야 되겠어요. 동영상도.
찍는 친구가 있어야 될 테고요. 어, 또 어떤 친구는 음, 길을 안내하는 미리 조사를 해서 하는 친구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면담을 실제로 진행하는 친구도 있어야 되겠죠. 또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기록을 하는 친구도 있어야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역할을 나누면 되겠어요. 준비물은 음, 우리가 기록을 할 체험학습지와 또 사진, 동영상, 이제 사진기가 필요하죠. 필기구, 휴대전화, 네, 이런 것들이 준비물로 필요하겠네요. 자, 주의할 점 살펴볼게요. 주의할 점은 어떤 것들을 주의를 해야 될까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면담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어, 다 잘 알고 하더라도 음, 좀 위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답사 시 꼭 보호자와 함께 가야 합니다. 이것은 꼭 잊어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어, 교통수단을 이용을 할 때 혹은 답사 장소에 가서요. 어, 질서를 지켜줘야 되겠죠. 또 공연을 볼 때는 관람 규칙 확인을 하고 이를 지켜야 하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만 미리 계획서에 적어놓고 가져가면요, 아주 훌륭한 면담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우리가 오늘 여러 가지를 배웠는데 배운 내용 정리해 볼게요. 어, 아까 살펴봤지만 문화유산 답사 계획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야 합니까? 네, 좋습니다. 답사의 목적, 장소, 날짜, 답사할 사람, 내용, 방법, 역할, 준비물, 주의할 점 등에 대한 계획이 모두 들어가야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하루빨리 이런 문화유산을 실제로 답사해 보고 또 모두원들과 만나서 회의를 하는 날이 오길 바라면서요. 어, 다음 시간에는 지역의 문화유산을 답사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